다항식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대요. 그럴 때 p 더하기 이큐의 값을 구하라고 하셨네요. 자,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했으니까 가, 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 조건을 보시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일이래요. 그러면은 얘는 에프 일 값이 일이라는 소리시죠? 그럼 여기다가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 얘는 일 더하기 p 더하기 q는 일이 되실 거고요. 그럼 p 더하기 q는 영이 되십니다. 자, 나를 볼게요. 나에 대해서 이 차 방정식 얘네들의 한 근이 a 플러스 i야 이랬네요. 자, 그럼 요 이 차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근의 공식을 이용했다는 거고, 그럼 i 앞에 뿔마가 세트로 붙죠. 그래서 얘네들의 두 근을 보면 한 근이 a 플러스 i고 또 다른 한 근은 a 마이너스 i가 되십니다. 그러면 얘네들의 두 근의 합을 보면 요렇게 두 개를 더하시면 얘는 이에이가 되실 거고요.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얘네들은 마피가 되시네요. 자, 두 근의 곱을 보시면 얘네들은 a제곱 플러스 일이 되시고요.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얘네들은 q가 되십니다. 자, 우리한테 p 더하기 이큐를 구하랬으니까 요 p 더하기 q 얘네들을 알려면 우리는 a 값이 뭔지 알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여기가 a의 이 차가 있으니까 이쪽을 a에 관한 요거 이 차, 일 차 상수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 q가 있죠. 그럼 요 식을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얘가 나온 것 같네요. 자, 이쪽에서 q는 마이너스 p가 되겠죠. 그럼 얘 대신에 마이너스 p를 집어넣으면 이 마이너스 p는 이에이입니다. 그러면 요 식이 얘가 a제곱 더하기 일은 얘가 이에이야 이렇게가 되시겠고요. 그러면은 얘 이항시켜서 인수분해하고 정리하면 얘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야가 돼서 a 값은 일이 나옵니다. 자, a 값이 나왔으니까 우리는 p 값도 구할 수 있겠네요. 그럼 p 값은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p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실 거고요. q는 a제곱 더하기 일이었으니까 여기다 일을 넣으면 q는 이가 되시네요. 따라서 문제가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p 더하기 이큐의 값은 마이 더하기 사가 돼서 얘는 이가 되실 거고요. 그럼 답은 일 번입니다.